60대 이후 아침 한 끼가 건강을 결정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60대 여성분들께 진짜 필요한 아침 식단 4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드시는 아침이 몸을 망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함께 하세요. 왜 60대 여성에게 아침 식사가 중요한가? 60대 이후 여성의 몸은 매일 달라집니다. 기초 대사량이 줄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근육이 줄고 뼈가 약해지며 소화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침을 대충 때우거나 커피 한 잔으로 넘기기 일쑤입니다. 그 결과 오전 내내 피곤하고 오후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며 무기력해지죠. 아침을 제대로 챙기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건강을 지키는 아침 식단의 조건. 첫째, 단백질은 꼭 있어야 합니다. 둘째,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정제탄수화물은 피해야 합니다. 셋째, 소화가 잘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4가지 식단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아침 식단 1. 검은 콩두유, 호두, 바나나, 오트밀. 뼈 건강, 두뇌 건강, 장 건강까지. 검은 콩두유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갱년기 여성에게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치매 예방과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귀리, 즉 오트밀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며 장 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모든 재료를 한 그릇에 섞어 따뜻하게 먹으면 기운이 돌고 속도 편안해지는 완벽한 시니어용 슈퍼푸드 조합입니다. 아침 식단 2. 찐계란 2개 삶은 고구마 방울토마토. 근육 유지, 에너지 충전, 항산화 한 끼. 계란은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을 서서히 올려 오전 동안 에너지를 오래 유지하게 해줍니다. 방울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 세포 노화를 막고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식단은 준비 시간도 짧고 한 번에 여러 끼를 준비해 둘 수 있어 실생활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아침 식단 3. 북어채 미역국, 잡곡밥, 나물 반찬. 간 건강, 갑상선 기능, 미네랄 공급. 북어는 간을 해독해주는 식품으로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간 기능이 약해지는 시니어에게 좋습니다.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해 갑상선 기능을 도와주고 여성 호르몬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잡곡밥은 흰쌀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풍부한 섬유질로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나물은 무기질과 식물성 섬유의 보고입니다. 단백질은 적지만 미네랄 보충엔 최고입니다. 이 식단은 전통 식사로서 속을 따뜻하게 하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
아침 식단 4. 요거트볼 꿀 아몬드 제철 과일. 소화 부담 없이 간편하게 완성하는 아침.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에 직결됩니다. 여기에 꿀을 소량 넣으면 항균 효과와 함께 당분 보충이 가능합니다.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 혈관 건강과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제철 과일을 곁들이면 비타민C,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을 한 번에 보충할 수 있죠. 입맛이 없거나 아침에 뭔가 따뜻한 음식은 부담스러울 때 가장 이상적인 식단입니다. 이 식단들 이렇게 활용하세요. 주중엔 1번과 2번 식단을 번갈아 드시고 주말에는 3번과 4번 식단으로 변화를 주세요. 미리 삶아둔 계란, 손질해둔 과일, 끓여놓은 미역국을 활용하면 준비 시간이 10분 이내로 줄어듭니다. 60대 이후 건강의 기본은 아침입니다. 아침을 굶거나 빵과 커피로 때우는 식사 습관은 지금 당장은 편해 보여도 몸속에서는 점점 피로가 쌓이고 병이 다가옵니다. 당장 내일 아침부터 이 식단 중 하나만 바꿔보세요. 7일만 해도 몸이 가볍고 집중력과 기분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을 바꾸면 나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오늘 소개한 식단이 여러분의 하루를 가볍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최신 꿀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